사별 후 다시 만난 인연, 그 끝은 반전이었습니다. 하버드대학교 노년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별 후 찾아오는 새로운 관계는 외로움에서 비롯되기보다 회복에 대한 갈망에서 출발한다고 합니다. 남편을 보내고 난 후 나는 다시 사랑을 믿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내 눈물 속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내 잔고를 확인하고 들어온 사람이었습니다. 여기는 지혜의 등대입니다. 오늘은 사별 후 인연이라는 이름을 가진 새로운 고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남편 없이도 살아야 하기에 나는 애썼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66세 박정희 여사. 남편은 암투병 끝에 세상을 떠났고 그녀는 남편이 남긴 작은 빵집을 이어받았습니다. 빵 하나도 제대로 구울 줄 몰랐지만 매일 새벽 5시에 문을 열었습니다. 빵집은 손님보다 추억이 더 많았고 반죽은 밀가루보다 외로움으로 부풀었습니다. 딸은 결혼해 분당에 살고 있었고 아들은 뉴질랜드에 이민 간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녀의 하루는 말이 없는 오분과 식지 않는 그리움 속에서 반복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단골 손님 하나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사장님, 매일 이렇게 혼자 일하시니까 보기 안쓰러워요. 혹시 저녁 식사라도 같이 하실래요? 그는 70세 김기섭 씨. 근처 부동산 중개업소 운영 중이었고 혼자 된 지도 6년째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손사래쳤지만 그는 매일같이 식빵 하나 사고 말을 걸며 조금씩 마음의 틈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비 오는 날 우산을 씌워주며 말했습니다. 정희 씨, 누군가와 함께 국 한 그릇 먹고 싶다는 생각, 그거 잘못된 거 아니잖아요. 그 말에 정희 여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주 작게, 하지만 분명하게. 그날 이후 그녀는 매일 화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은 다시 오는 줄 몰랐습니다. 김기섭 씨와의 저녁 식사는 조용하고 편안했습니다. 그는 물김치가 맛있다며 세 번이나 리필했고 정희 여사는 오랜만에 웃으며 젓가락을 놓았습니다. 그는 결혼 생활을 회상했습니다. 아내는 간암으로 먼저 떠났고 자식들은 모두 서울 밖에서 각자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노후가 길다잖아요. 정희 씨는 어떻게 보내고 싶으세요? 그의 물음에 정희 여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조용히, 그냥 조용히 살고 싶어요. 누구 눈치 안 보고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일주일에 두 번 같은 시간에 같은 식당에서 밥을 먹었습니다. 하루는 기섭 씨가 작은 박스를 내밀었습니다. 안에는 회색빛 목도리 하나. 정희 씨, 이거 내 아내가 살아있을 때 손수 뜬 건데 정희 씨가 쓰면 좋아할 것 같아서. 순간 박정희 여사는 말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건 그날 밤 그가 남긴 말이었습니다. 혹시 몰라서 말씀드리는데요. 제가 이번에 상가 하나 정리하면서 현금이 좀 생겼어요. 혹시 빵집 확장 생각 있으시면 함께 투자해도 돼요. 그 말이 낯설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슴 한편이 따뜻해졌습니다. 정희 여사는 그날 밤 남편 영정 앞에 차를 올리며 말했습니다. 여보, 나 다시 누굴 믿어봐도 될까? 며칠 후 두 사람은 함께 시장을 보러 나섰고 기섭 씨는 손수 밀가루 25kg 포대를 들었습니다. 이거 들고 계신 모습 보니까 든든해 보이네요. 정희 여사는 그 말에 얼굴을 붉혔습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사는 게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빵집 확장 이야기가 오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기섭 씨는 사업 관련 서류 몇 장을 들고 왔습니다. 부동산 권리확인서, 상가 분양 계약서, 잔금 계획서까지. 이거 다 준비해뒀어요. 정희 씨만 괜찮으면 진행해요. 정희 여사는 조금 놀랐지만 그의 적극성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던 중 찻집을 운영하는 친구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정희야, 혹시 너 요즘 김기섭 씨랑 가까워? 응, 어떻게 알았어? 그 사람, 예전에 우리 구청 앞에서 고소당한 적 있었어. 보증금 가지고 문제 생긴 적도 있고. 정희 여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인터넷으로 그의 이름을 검색했습니다. 결혼정보회사 사기, 고령자 상대로 투자유도. 신문 한 귀퉁이에 그의 얼굴과 유사한 사진이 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정희 여사는 일부러 약속 시간을 1시간 늦게 잡았습니다. 기섭 씨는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이고, 정희 씨. 걱정했어요. 어디 편찮으신 줄 알고. 그 말에 정희 여사는 말없이 그를 바라보다 조용히 말했습니다. 기섭 씨, 예전에 보증금 문제로 고소당하신 적 있죠? 그 순간 그의 미소가 얼어붙었습니다. 그거 누가 그래요?
아니, 그게 상황이 좀 복잡했죠. 사람 마음도 복잡해지네요. 정희 여사는 그날 처음으로 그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마음의 허를 틈타 들어온 것이었고, 그것은 손자병법에서 말한 허실지계, 곧 상대의 빈틈을 찔러 이익을 취하는 방식과도 같았습니다. 자신이 슬퍼하던 틈을 타 들어온 것이고 그 슬픔 위에 무언가를 덮으려 했다는 것을. 며칠 동안 정희 여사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기섭 씨에게 확인도 제대로 하지 못한 채 머릿속은 온통 의심과 후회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여전히 연락을 해왔습니다. 정희 씨, 내 진심 믿어줘요. 그 기사는 오해예요. 진짜예요. 그는 심지어 빵집 앞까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정희 여사는 문을 걸어 잠그고 불을 끈 채 그의 그림자만 조용히 바라봤습니다. 그날 밤 정희 여사는 다시 남편의 사진 앞에 앉았습니다. 여보, 나 또 바보가 됐어. 이번엔 당신도 아무 말도 못 해주지. 그녀는 다음 날 찻집 친구를 불러 말했습니다. 기섭 씨와의 일 그냥 정리할래. 확신이 없는 사람과는 못 살겠어. 내 마음보다 내 삶이 더 중요해졌어. 공자는 말했습니다. 군자는 의를 보고 행하고 소인은 이익을 보고 움직인다. 이제 나는 의로운 단절을 선택하려 해. 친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뒤 정희 여사는 기섭 씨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기섭 씨, 고맙습니다. 당신이 제 외로움을 덜어주었던 시간만은 진심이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누군가를 믿는데 제 남은 마음을 다 쓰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 다시 혼자가 되겠습니다. 그게 제 삶을 지키는 길이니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자비이다. 이제 저는 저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겠습니다. 정희 여사는 편지를 넣고 혼자 빵을 굽기 시작했습니다. 반죽은 여전히 묵직했고 오븐 앞 시간은 느렸지만 그녀의 마음은 조금씩 가벼워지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빵집에 아침 햇살이 들이쳤습니다. 박정희 여사는 밀가루를 반죽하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제 진짜 내 삶을 반죽하는구나. 그녀는 새로 빵을 구웠습니다. 예전엔 하지 않던 밤식빵, 감자롤, 두유 모닝빵까지 한결 부드럽고 따뜻한 향이 가득했습니다. 그날따라 손님이 많았습니다. 오랜 단골, 이웃 아주머니, 아기 손을 잡은 젊은 부부까지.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줄 서서 먹는 빵집이 되다니. 여보, 보고 있어요. 그러다 문득 누군가 빵집 문을 살짝 열었습니다. 바로 김기섭 씨였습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문 앞에서 고개를 숙였고 정희 여사는 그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기섭 씨, 이제 여긴 제 마음만큼 따뜻한 공간이 됐습니다. 그 안에 더는 의심도 기대도 없습니다. 그 말에 기섭 씨는 조용히 돌아섰습니다. 그녀는 더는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혼자 서 있는 자신을 받아들였을 뿐입니다. 그날 밤 정희 여사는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손자 데리고 오렴. 밤식빵 줄게. 딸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목소리 왜 이렇게 가벼워졌어? 정희 여사는 웃었습니다. 이제 다시 나로 살아가니까. 사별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을 견뎌내는 연습입니다. 외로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안에 누굴 들일지 결정하는 건 결국 우리 자신입니다. 지혜의 등대는 말합니다. 상처 위에 피어난 신뢰는 더 단단해야 한다. 공자도 말했습니다. 먼저 스스로를 바르게 해야 세상을 바르게 할 수 있다. 오늘 박정희 여사는 그 신뢰를 남에게 두기보다 스스로에게 돌려주었습니다. 당신도 지금 누군가의 그림자에 흔들리고 있다면 이 이야기를 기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지혜의 등대였습니다.